자, 하채기 전문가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우리 관심 섹터 어딜 볼까요?
네, 여름 제습기 테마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어제 오늘 최근 너무 덥죠. 저도 지금 방송하고 있지만 우리 시청자님께서 정말 덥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전국의 대부분 지역에 지금 폭염특보가 지금 발효가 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전국 지역으로 해서 폭염특보가 발효되면서 당분간 이제 최고 체감 온도가 33도 내외, 일부 경기도와 강원, 동해안, 산지 등 남부지방, 제주도 동부 등이 35도로, 그다음에 본격적인 이제 무더위가 이어질 전망이다라는 게 이제 기상청에서 이야기가 나왔죠. 그리고 한편 이제 지구 온난화에 따라서 기후 변화로 해서 극단적인 기상이 이제 속출하는 그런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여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프랑스가 지금 40도, 그다음에 스페인의 우엘바 지역의 기온이 46도를 기록한 등 남유럽 일대 이상 고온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지난달 또 하순에 보면은 중서부에서 동부 연안까지 광범위한 영역의 폭염 경보가 내려져 있다. 그래서 이 소식에 의해서 파세코라든가 신일전자, 유닉스, 엑센테크 등 여름 제습기 테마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 주셨는데요. 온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극심한 더위 속에서 그렇다면 이 안에서 오늘 어떤 종목 주목해 볼까요?
네, 오늘 이제 파세코가 이제 가장 강하게 이제 상승하고 있는데요. 파세코 같은 경우는 1986년에 설립이 됐습니다. 그래서 석유 스토브라든가 산업용 열풍기 등 연소기기와 가정용 가전제품이죠. 김치냉장고, 식기세척기, 창문형 에어컨 등을 제조 수출하는 기업입니다. 파세코 하면은 창문형 에어컨이죠. 그다음에 제습기 냉방 가전이 주력으로 여름철 이제 폭염이 예상될 때마다 수요가 급증하는 대표적인 무더위 테마입니다. 2025년 여름 역시 기상청이 평년보다 더운 여름을 좀 예고하면서 관련 제품의 판매 증가와 함께 주가가 강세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이제 5월에 업계 최초로 환기 시스템이 탑재된 6세대 창문형 에어컨 프리미엄 3를 출시를 했고요. 그래서 자동이라든가 송풍, AI 환기 모드 등 신기술 적용해서 냉방 효율과 공기 순환 효과를 높이고 있는 그런 구간이다. 공기 순환 효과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파세코 같은 경우는 주요 제품을 100% 이제 국내에서 조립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 등 해외 위탁 생산이 없고요. 그래서 품질에 대한 신뢰와 브랜드 경쟁력 강화에 대한 긍정적인 부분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025년 여름 폭염과 창문형 에어컨 신제품 효과가 단기적으로 가장 큰 모멘텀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주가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가가 장기적으로 좀 상당히 좀 오랫동안 좀 하락을 했다가 이제 하락해서 이제 멈추고 이제 지지를 이제 받고 있는 도중에 오늘 이제 이슈가 발생하면서 이제 급등한 흐름인데요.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날씨가 이제 더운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번 주에 아니면 다음 주 초까지에서 짧게 스윙이라든가 트레이딩 관점에서 대응을 해보시면 좋겠다는 말씀드립니다.
네, 파세코 받았습니다. 오늘 급등하고 있는데요. 단기 트레이딩 가능하다 사인 받았고요.